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항 입국장 문이 열리는 순간 수십 명의 청년들이 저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손에는 작은 태극기를 들고요. 저는 그저 평범한 노인일 뿐인데 왜 이 젊은이들이 저를 환영하는 걸까요? 70년 전 저는 이 나라에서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때 한국은 폐허였죠. 가난하고 혼란스럽고 희망이 보이지 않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그 기억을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땅의 청년들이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할아버지, 당신 덕분에 제가 자유를 누립니다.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찰스 워너입니다. 올해 91살이고 미국 위스콘신주의 작은 마을에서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죽기 전에 꼭 다시 가보고 싶었던 나라, 한국. 그곳에서 저는 제 인생의 의미를 다시 발견했습니다. 전쟁의 상처가 감사로 치유되는 기적을 경험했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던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인천공항은 생각보다 조용했습니다. 저는 다른 참전 용사 동료들과 함께 천천히 입국장으로 걸어갔죠. 지팡이에 의지한 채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거웠습니다. 누가 우릴 기다리긴 할까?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기대하지 않았어요. 70년이나 지난 전쟁을 누가 기억하겠습니까? 그런데 입국장 문이 열리자마자 제 눈앞에 믿기지 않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십 명의 젊은이들이 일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태극기를 흔들며 저희를 향해 환호했죠. 어떤 청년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멈춰 섰습니다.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이게 정말 나를 위한 환영인가? 한 청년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대학생이었죠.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당신 덕분에 오늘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이 메었거든요. 옆에 서 있던 동료 참전용사 한 분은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또 다른 여학생이 다가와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그녀는 영어로 이렇게 말했죠. 저희 할머니가 전쟁 때 미군에게 초콜릿을 받았대요. 그 기억을 평생 간직하셨어요. 할머니 대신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젊은이들은 저를 개인적으로 아는 것도 아니고 제가 무슨 영웅적인 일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역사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자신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일어난 전쟁을, 자신들을 위해 피 흘린 낯선 외국인들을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공항 로비를 지나는 내내 사람들이 저희에게 인사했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손을 흔들었죠. 그 순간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70년 전에 흘린 피가 정말 헛되지 않았구나. 하지만 동시에 의문도 생겼습니다. 과연 제가 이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걸까요? 저는 그저 명령에 따라 전쟁터에 갔을 뿐인데 말입니다. 몇 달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는 위스콘신의 작은 마을에서 아내와 함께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오후에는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읽었죠. 평범한 노년의 삶이었습니다. 한국 전쟁에 대해서는 거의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가족들도 친구들도 그 시절을 묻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굳이 꺼내고 싶지 않았고요. 제게 한국은 그저 잊고 싶은 기억이었습니다. 추위, 배고픔, 죽음의 공포, 전우들이 제 옆에서 쓰러지던 순간들, 그 모든 게 악몽처럼 남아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지역 보훈단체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원어 씨, 한국 정부에서 참전용사를 초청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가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한국요? 굳이 그 먼 곳까지 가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담당자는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모든 경비는 한국 정부가 부담하고 일주일 동안 서울과 여러 도시를 방문하는 일정이라고요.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한국에 다녀오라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내는 의외로 긍정적이었습니다.
당신 평생 그 나라 이야기 안 하고 살았잖아요. 한 번쯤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주변 친구들은 달랐습니다. 찰스, 그 나라 아직도 분단국가 아니야? 위험하지 않을까? 가봐야 볼 것도 없을 텐데. 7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 없겠지. 요즘 젊은 세대는 전쟁이 뭔지도 모를 거야. 누가 우릴 기억이나 하겠어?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가난하고 혼란스러운 나라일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보고 싶어. 결국 저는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아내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죠.
잘 다녀와요. 당신이 젊었을 때 피 흘린 땅을 다시 보고 오세요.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70년 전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거든요. 추운 겨울, 얼어붙은 땅, 포탄 소리, 그리고 동료들의 비명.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비행기 표는 끊었고 일정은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가방을 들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불안했죠. 과연 한국은 어떤 모습으로 저를 맞이할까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 회의적이었습니다. 창밖을 보며 생각했죠. 이 먼 길을 왜 오는 걸까? 그냥 집에서 편히 쉬는 게 나았을 텐데. 옆자리에 앉은 동료 참전 용사 톰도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았습니다.
찰스, 솔직히 말해서 난 별 기대 안 해. 아마 형식적인 행사 몇 개 하고 돌아올 거야.
저도 동의했습니다. 맞아. 누가 우릴 진심으로 반기겠어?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잖아. 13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뭔가 달랐습니다. 공항 직원들이 우리를 보자마자 깊이 인사했습니다. 휠체어를 준비해주고 짐을 들어주며 친절하게 안내했죠. 이건 그냥 서비스 아닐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짐을 찾은 후 우리는 입국장으로 향했습니다. 문이 열리기 직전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죠. 그리고 문이 열렸습니다. 순간 저는 발이 멈췄습니다. 수십 명의 젊은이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환호하고 있었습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는 목소리가 공항 로비에 울려 퍼졌죠. 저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혹시 다른 유명인이 온 건 아닌가 싶어서요. 하지만 그들은 분명히 저희를 보고 있었습니다. 한 청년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70년 전 당신의 희생이 오늘 우리의 자유를 만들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죠. 다른 참전 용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떤 분은 그 자리에서 울기 시작했고 어떤 분은 청년의 손을 꽉 잡으며 고맙다고 되뇌었습니다. 공항을 나서자 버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버스 옆면에는 큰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죠. 6.25 참전 용사님, 대한민국이 기억합니다. 버스에 오르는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게 정말 현실인가 싶었죠. 버스가 출발하자 가이드가 말했습니다.
어르신들, 앞으로 일주일 동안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켜준 이 나라가 어떻게 변했는지 직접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높은 빌딩들, 깨끗한 도로, 질서정연하게 달리는 자동차들. 이게 정말 70년 전 제가 봤던 그 한국인가 싶었죠. 톰 할아버지가 중얼거렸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 이게 정말 그 나라 맞아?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어떻게 이런 나라가 만들어진 걸까요? 버스는 호텔로 향했습니다. 가는 내내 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마음속 어딘가에서 뜨거운 감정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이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닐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전쟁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벽면 가득 전쟁 당시 사진들이 걸려 있었거든요. 폐허가 된 서울, 굶주린 아이들, 그리고 젊은 군인들의 모습. 그 중에는 미군 병사들의 사진도 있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였던 젊은이들이죠. 저 친구들 중 얼마나 살아남았을까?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전시관을 둘러보는 동안 한 한국인 가이드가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그는 하나하나 설명하며 말했죠. 이곳에서 16개국 참전 용사들이 싸웠습니다. 그중 많은 분들이 돌아가지 못했죠. 대한민국은 그 희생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과연 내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을 한 걸까? 솔직히 말하면 저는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명령에 따라 총을 들었을 뿐이죠. 두려웠고 집에 가고 싶었고 왜 이곳에 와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돌아간 후에도 저는 오랫동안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동료들이 죽어가던 장면, 총소리, 비명. 그 모든 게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한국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왜 내가 그곳에서 고생해야 했지? 그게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나? 하지만 전쟁기념관을 둘러보며 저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싸운 전쟁은 단순히 두 나라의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자유와 억압 사이의 전쟁이었죠. 만약 우리가 싸우지 않았다면 이 땅의 사람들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점심시간에 한 한국인 할머니가 저희 테이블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제 손을 잡으며 말했죠. 고맙습니다. 제 남편이 전쟁 때 미군에게 도움을 받았어요. 그 덕분에 살아남았죠. 그래서 저희 가족이 지금 존재합니다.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뭘 했다고요? 저는 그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죠. 아니에요. 당신은 영웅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은인이죠. 그날 오후 우리는 비무장지대를 방문했습니다. 철책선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직도 이 나라는 분단되어 있구나. 가이드가 설명했습니다. 여전히 긴장 상태입니다. 하지만 남한은 자유와 번영을 누리고 있죠. 이 모든 게 참전 용사님들의 희생 덕분입니다. 저는 철책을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래, 내가 한 일이 헛되지 않았어. 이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는 걸 보니 보람을 느껴. 하지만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많은 동료들이 이 땅에서 목숨을 잃었죠. 그들은 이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살아남은 이유가 뭘까? 왜 나만 이 순간을 경험하는 걸까? 사흘째 되는 날 우리는 국립묘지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한국전쟁에서 전사한 유엔군 묘역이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묘비 사이를 걸었습니다. 하나하나 이름을 읽으며 걸었죠. 존 스미스, 1952년 전사, 향년 21세. 로버트 존슨, 1951년 전사, 향년 23세. 너무 어린 나이였습니다. 제 동료들이었죠. 어떤 묘비 앞에 섰을 때 저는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데이비드 밀러, 1950년 전사, 향년 20세. 데이비드는 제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같은 부대에서 함께 싸웠죠. 그는 항상 밝았고 집에 있는 여자친구 이야기를 자주 했습니다. 전쟁 끝나면 결혼할 거야, 찰스. 꼭 들러리 서줘야 해. 하지만 그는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제 바로 옆에서 총에 맞아 쓰러졌죠. 저는 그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그의 몸을 끌어안고 울었을 뿐이죠. 묘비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저는 70년 만에 처음으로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친구야, 여기 한국이 정말 멋진 나라가 됐어. 내가 목숨 바친 게 헛되지 않았어. 여기 사람들이 널 기억하고 있어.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함께 온 다른 참전 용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 묘비 앞에서 오랫동안 서 있었죠. 그때 한 한국인 고등학생 무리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하얀 국화꽃을 들고 있었죠. 한 학생이 저에게 꽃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희 학교에서 매년 이곳을 찾아옵니다.
저희가 겪지 못한 전쟁이지만 저희를 위해 싸워주신 분들을 기억하려고요. 또 다른 학생이 말했습니다. 이분들이 아니었다면 저희 부모님도 저희도 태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너희는 전쟁을 겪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기억하려고 하니? 한 여학생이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저희는 기억합니다. 당신들의 희생을, 이 땅에 뿌려진 피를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느꼈던 죄책감, 트라우마, 그리고 무의미함. 그 모든 것이 사라지기 시작했죠. 데이비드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기 이 젊은이들이 자유롭게 웃고 꿈을 꾸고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건 데이비드와 수많은 동료들의 희생 덕분이었죠. 묘지를 떠나기 전 저는 다시 한번 데이비드의 묘비를 바라봤습니다. 친구야, 이제 편히 쉬어. 네 희생은 정말 값진 것이었어. 버스로 돌아가는 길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아이들은 공원에서 뛰어놀고 있었죠. 이 평화로운 풍경이 바로 우리가 지키려 했던 것이구나. 나흘째 되는 저녁, 서울 시내 한 대형 홀에서 참전용사 감사의 밤 행사가 열렸습니다. 저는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형식적인 행사겠거니 생각했죠. 하지만 홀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수백 명의 한국인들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부터 노인들까지 모두 정장을 차려입고 조용히 앉아 있었죠. 무대에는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고 그곳에는 참전 용사들의 사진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70년 전 대한민국을 위해 싸워주신 영웅들을 기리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홀 전체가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박수 소리가 5분 넘게 이어졌죠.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무대에 올라 영어로 낭독을 시작했습니다.
찰스 워너 씨, 당신은 1951년 21살의 나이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위스콘신의 작은 농장에서 자란 청년이었죠.
제 이야기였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제 과거를 알고 있는 걸까요? 그녀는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피를 흘린 그 땅은 이제 기적이 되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되었죠. 이 모든 것이 당신과 같은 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한 무리의 학생들이 나왔습니다.
그들은 손편지를 들고 있었죠. 한 학생이 제게 다가와 편지를 건넸습니다.
할아버지, 저희 반 학생들이 직접 쓴 편지입니다. 읽어주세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찰스 워너 할아버지께. 저는 서울에 사는 18살 고등학생입니다. 할아버지가 싸워준 덕분에 저는 오늘 자유롭게 학교에 다니고 친구들과 웃고 꿈을 꿉니다. 할아버지의 용기를 평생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편지도 읽었습니다.
할아버지, 당신은 저를 본 적도 없지만 저는 당신 덕분에 존재합니다. 제 할머니가 전쟁 때 살아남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 가족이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편지를 읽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한 노인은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했죠.
저는 전쟁 때 어린아이였습니다. 미군이 주는 초콜릿으로 연명했죠. 그때 본 미군 아저씨의 따뜻한 미소를 평생 잊지 못합니다. 당신도 그랬을 것 같아요.
젊은 엄마는 아이를 안고 와서 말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할아버지 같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요. 감사할 줄 아는 아이로 키우고 싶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으로 돌아와서 저는 받은 편지들을 하나씩 다시 읽었습니다. 수십 통의 편지 모두가 진심이었습니다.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온 감사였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70년 동안 품고 있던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고 있는 것 같아. 여섯째 날 저는 한국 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학교 강당에는 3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죠. 여러분, 저는 70년 전 이 땅에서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때 저는 여러분과 비슷한 나이였어요. 20살이었죠. 학생들은 조용히 제 이야기에 귀 기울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을 오랫동안 원망했습니다. 왜 내가 그곳에서 고생해야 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방문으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저는 학생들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기억입니다. 여러분은 겪지도 않은 전쟁을 기억하고 만나지도 못한 외국인을 감사하게 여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할아버지, 전쟁이 끝나고 힘들지 않으셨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정말 힘들었습니다. 악몽에 시달렸고 죄책감에 괴로워했죠. 왜 동료들은 죽고 나만 살아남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담아 대답했죠. 사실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여행으로 깨달았어요. 제 동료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요. 여러분이 그 증거입니다. 강당은 조용했습니다. 어떤 학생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죠. 강연이 끝난 후 학생들이 줄을 서서 악수를 청했습니다. 한 남학생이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는 역사 시간에 배운 전쟁이 그저 교과서 속 사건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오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듣고 깨달았습니다. 전쟁은 실제 사람들의 이야기였다는 것을요. 여학생 한 명이 다가와 편지를 건넸습니다. 할아버지, 이 편지는 제가 직접 썼어요. 할아버지가 미국 돌아가서도 가끔 읽어주세요. 한국에는 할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잊지 마세요. 저는 그 편지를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청와대를 방문했습니다. 한국 정부 관계자가 저희를 맞이했죠.
워너 씨, 대한민국은 참전용사님들께 영원한 빚을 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자유와 번영은 당신 같은 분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저에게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평화의 메달이라는 훈장이었죠.
이 메달은 단순한 금속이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감사를 담은 상징입니다.
저는 메달을 받으며 생각했습니다. 진짜 훈장은 이게 아니야. 진짜 훈장은 저 학생들의 미소, 할머니의 눈물, 그리고 젊은이들의 감사였어. 저녁 무렵 저는 호텔 옥상에 올라가 서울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수많은 불빛이 반짝이는 도시. 70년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던 풍경이었죠. 데이비드, 내가 이 풍경을 봤더라면 좋았을 텐데. 저는 하늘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친구야, 네 희생은 정말 가치 있었어. 이 나라를 봐. 우리가 지키려 했던 자유가 여기 있어. 마지막 날 아침 저는 가방을 싸며 지난 일주일을 돌아봤습니다. 이 여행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70년 동안 짊어지고 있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죠. 공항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함께 온 참전 용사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톰 할아버지 말했죠.
찰스, 나도 처음엔 회의적이었어. 하지만 이 여행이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
다른 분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나도 전쟁 트라우마로 평생 고생했는데, 이번에 조금이나마 마음이 편해졌어.
공항에 도착하자 또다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배웅하러 나왔습니다. 한 청년이 다가와 말했죠.
할아버지 꼭 다시 오세요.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영원한 가족입니다.
가족이라는 단어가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미국은 저를 영웅이라 불렀지만 한국은 저를 가족이라 불렀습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이제야 알겠더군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한국 땅을 바라봤습니다. 고맙다, 한국. 내 상처를 치유해줘서. 귀국 비행기 안에서 저는 받은 편지들을 다시 읽었습니다. 수십 통의 편지 하나하나가 보물이었죠.
할아버지의 용기를 평생 기억하겠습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 제가 자유를 누립니다.
할아버지는 우리의 영웅입니다.
이 편지들은 제가 평생 간직할 선물이었습니다. 미국에 돌아온 후 저는 지역 고등학교에서 강연 요청을 받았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저는 한국 이야기를 들려줬죠.
한국이요? 거긴 그냥 삼성이랑 케이팝 있는 나라잖아요.
한 학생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것도 맞아. 하지만 한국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진 나라란다. 자유를 위해 싸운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기적 같은 나라지. 강연이 끝난 후 학생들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한국이 왜 중요한 나라인지 알겠어요. 할아버지 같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이군요.
저는 그 말이 너무 기뻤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모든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여보, 나는 70년 동안 내 인생이 의미 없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번 여행으로 깨달았지. 내 인생이 정말 가치 있었다는 걸. 아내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죠.
당신 이제 좀 편해 보여요. 오랫동안 당신을 괴롭히던 그림자가 사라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 마음속 그림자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위해 매일 기도합니다. 그 나라가 오래오래 평화롭기를, 그곳의 젊은이들이 계속 자유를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총과 피로 한국을 만났고 오늘은 감사와 눈물로 한국을 다시 만났습니다. 전쟁은 증오를 낳지만 기억은 사랑을 되살립니다. 이것이 제가 91년 인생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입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의 희생으로 오늘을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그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기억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위대한 보답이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발굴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